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썸 홍보단의 영상팀장을 맡고 있는 박희원입니다. 학교 행사부터 편의시설까지 다양한 것을 기획하고 편집까지 맡고 있는 온라인 홍보단입니다. 저희는 주로 학생들이 무엇을 좋아할지 고민하고 기획을 하게 되면서 요즘 밈이라든지 아니면 학생들이 모르고 있는, 신입생들이 모르고 있는 다양한 서원대학교만의 장점이라든지 그런 걸 중점적으로 영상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처음 촬영한 도서관 촬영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다양한 것을 기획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직접 촬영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더욱더 서원대학교를 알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